할렐루야. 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네. 환절기가 되면 감기가 많이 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강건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어, 므낫세가 아, 우리가 어제 또 보는 것처럼 므낫세가 우상을 숭배하고 그 악을 행함을 예, 보았습니다. 중요한 건 이 한 사람이 자신만이 범죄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범죄를 통해서 뭐하고 있어요? 모든 백성을 그리로 뭐하게 된 거예요? 끌고 들어가서 모든 백성까지 죄를 범하게 했다라는 것을 잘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어, 이게 이건 이제 나라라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멀리 느껴지지만 개인의 가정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개인의 가정의 어머니 아버지들이 예, 무엇을 해야 돼요? 그들의 우상 숭배하며 자녀들도 뭐하게 되는 거예요? 다 같이 우상을 숭배하게 됨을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가졌다면, 므낫세가 십육 절에 보면 므낫세가 범죄한 것이 이 우상 숭배의 죄만이 아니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무죄한 자, 억울하게 죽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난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제 억울하고 법이 없어지면 이제 이 나라가 이제 뭐 해야 될 거예요? 우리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북이스라엘을 잘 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므낫세가, 히스기야가 북이스라엘에 멸망한 거를 기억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 아모스 선지자는 예, 불법이 행함을 책망합니다. 그래서 정의를 물같이 공법을 하수같이 흘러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모스에 보면 그 같은 민족의 자녀가 신발 한 짝 값에 팔려가는 것을 분노하면서 하나님이 그를 고발하게 됩니다. 지금 이 남유다도 므낫세 때 와서 무엇하고 무죄한 자의 피를 많이 흘렸다 그랬어요. 그 양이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흘렀다고 하니까 무엇하게 된 거예요? 너무 많은 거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복음이 전파되는 곳 나라들마다요, 지금이야 이제 유럽이 많이 무슬림화되고 기독교가 많이 줄었지만 최초의 기독교가 들어가는 나라들마다 일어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거 뭐냐면 법을 잘 지킨다는 거예요. 법을. 영국에서 십오 세기에 시작된 청교도는 굉장히 이 법을 지키면서 그들이 청교도들이 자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 이 아, 아메리카로 건너가 세운 나라 미국 또한 뭐예요? 법이에요, 법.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가면 무엇을 지킬 수밖에 없냐면 법을 지키게 돼요. 근데 이 우상이 가득한 나라들을 가보면요, 법이 없어요. 우상이 가득한 나라에 가보면. 특별히 인도나 이 파키스탄, 네팔 같은 데 가보면 우상들이 정말 많거든요. 뭐 종교 자체가 우상이니, 그, 그 우상이니까. 그들은 뭐 법이라고 하는 게 없어요. 그 가보면 그 이렇게 쓰레기 뭐 아무데나 버리는 것만이 아니라 이 고속도로를 가면 갑자기 막 차가 역주행을 하고 막 달려들어요. 근데 그들은 우리 이방인 우리들이 가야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지 그들은 전혀 이상하게 안 느낀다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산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복음을 전하다가 선교사님들이 양육을 하는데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양육을 하다가 복음을 전하고 잘 자란 줄 알았더니 어느 날 이제 이들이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 왜 거짓말 하지 말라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거짓말하다 걸리면 이들이요 막, 아, 막 후회를 한대요. 근데 어떤 후회를 하냐면 내가 기술을 조금 더 잘 써서 잘 속였어야 되는데 기술이 부족해서 거짓말을 뭐 했다고 생각, 걸렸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거짓말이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그것을 선교사님들이 깨느라고 처음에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다 영접한 기뻐하지만 꼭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라고? 네가 지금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네가 지금까지 믿었던 모든 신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만을 섬겨야 돼 라고 말하면 그때 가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었지만 믿지만 뭐예요? 지금 내가 믿고 있는 모든 신들에다가 또 하나 예수님을 뭐 하는 거예요? 더해서 같이 믿겠다라는 거예요. 이 나라의 대부분 특징이 뭐냐면 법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무슬림 종종 얘기하잖아요. 인샬라 그러잖아요. 인샬라. 그래서 우리 내일 만났으니까 너무 내일 나 만나자. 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약속을, 약속을 안 지키는 거예요. 너 왜 안 지키냐? 인샬라. 나도 몰라. 알라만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또 신에게 뭐 하는 거예요? 전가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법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우리나라의 선교사님들이 우리 조선 땅에 들어와서 가장 먼저 한 게 무엇이냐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문맹을 깼어요. 문맹을. 문맹률을 없애려고 곳곳에 학교를 세우고요. 그 법, 글, 법, 글씨를 읽어야 뭘 알 수 있어요? 법을 알고 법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문맹을 없애고, 두 번째로 한 게 뭐냐면 이 술과 도박을 없앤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없는 겨울이 되면 농번기가 오니까 겨울이 되면 다 뭐래? 사경회라는 걸 했어요. 말씀을 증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이 되면 다 끝나고 나면 이 동네마다 다 불러 모아서 거기서 무엇을 했냐면 말씀을 배운 거예요. 일주일 동안. 그러면 이 성도들이 저 멀리서도요, 경운기에다가 막 이렇게 그 리어카에다 먹을 걸 싣고 와서 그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에 뭐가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문맹률이 없어지고 또 뭐 하는 거예요? 이 도박, 투전, 술. 동네마다 남자들이 모여서 내 투전 노름하고 술 마시는 게 그냥 이게 당연시 되었다는 거예요. 복음이 들어가니까 그것이 뭐 한 거예요? 깨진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이 들어가면 우리의 삶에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집의 환경이 바뀝니다. 집이 지저분한 집이 청소를 하고요. 집이 게으르던 집이 부지런한 집이 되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부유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십오 세기에 흑사병이 유럽 사회를 다 뒤덮었습니다. 유럽 사회를. 그래서 흑사병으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죠. 전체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다고 하는 게 흑사병이라면, 흑사병이 어디서 시작됐냐면 이 페스트균이라고 쥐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서 보면, 그 나라에서 보면 누가 안 죽냐? 유대인들이 안 죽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다 다른 민족은 죽는데 유대인들만 안 죽는 걸 보면서 이것 때문에 또 유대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죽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안 죽고 다른 사람 번식시켰다고. 근데 지금이야 위생이라는, 위, 손 씻고 먹어야 되고 위생이라는 게 있지만 고대 사회에 그게 무슨 위생이 있겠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위생이 있죠. 왜요? 말씀이 레위기에 나오거든요. 레위기에 손을 씻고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들은 어느 땅에 가든지 뭐를 지키면서 하는 거예요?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먹을 것도 하나님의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걸 말씀해 주시거든요. 신약에 와서 모든 걸 다 먹으라고 말씀하셨지만 구약의 말씀만을 유대인 지키니까 그들은 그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없어요? 그 흑사병을 할 때 죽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복음이 들어가는 가정, 복음이 들어가면 그 가정이 뭐 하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바뀌게 되는데 가정만 바뀌는 게 아니라 무엇도요? 나라, 민족도 바뀌게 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이 므낫세가 왕이 되었는데 뭐 하게 되는 거예요? 악을 행하죠. 우상숭배 악을 뿐만 아니라 억울한 죽음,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죠. 바로 법이 사라져 버린 거예요. 법이. 요즘 엠지세대가 뭐예요? 법이 없어요. 누가 법이에요? 자신이 법이에요. 자신이 법. 요즘 시대가 자신이 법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예요? 자신이 법이라고 말하면 이게 곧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서 교육을 하고 있는 거는 누구를 우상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아니, 공부 잘하면 잘 살고 행복할 거라고. 그 잘 생각해 보라니까 아니라니까요. 부모를 공경할 줄도 알아야 되거든요. 학교에서 뭐예요? 이거를 안 가르쳐줘요. 배려하고 사랑하고 헌신하는 거. 요즘은 교회에서 헌신하라고 쉽지 않습니다. 사실은 헌신이라는 게 가르쳐줘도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보면 그냥 했거든 예전에. 왜냐하면 굳이 교회에서 안 가르쳐줘도 돼요. 학교에서 뭐 하니까 가르쳐줘요. 부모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 말하지 않아도, 굳이 말하지 않아도 학교에서 가르쳐줘요. 그런데 요즘 학교에서 뭐예요? 그걸 안 가르쳐준다고요. 그러니 학교에서 안 가르쳐주는 걸 교회에서 헌신해야 된다 그러면 그 누가 헌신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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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예요? 헌신하는 게 없어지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도 뭐 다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뭐예요? 엄마들도 제가 종종 예전에 엄마가 뿔났다고 그 드라마 이후로 엄마들이 다 <laughs> 이상해졌다고. 다 엄마들도 뭐예요? 돈을 벌러 나가잖아요. 벌면서 뭐예요? 남편한테도 야, 나도 벌고 너도 벌고 다 똑같이 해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 청년들 요즘 n분의 일하고 다 n분의 일 깨야 된다고 말하잖아요. 요즘은 결혼할 때도요, 너랑 나랑 똑같이 내야 된다고 하는 부부들이 많아요. 젊은 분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자기를 사랑하고 내놓으니까 나중에 어려움에 닥치면 뭐 할지 몰라요. 희생하고 헌신할 줄을 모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러시아를 보면 이걸 잘 봐야 돼요. 러시아에서 전쟁이 잘못되긴 했지만 과거에 전쟁을 하며 나라가 부르면 나라가 부르면 당연히 어떻게 해요? 그 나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나라에서 싸우려니까 다 뭐 하는 거예요? 안 나가 도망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전 세계 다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떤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러니 여러분 기독, 우리가 말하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십자가라는 건 뭐 할 수 없어요. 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갈수록 복음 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십자가를 전하는데 없는 거니까. 그래서 적어도 학교에서 안 가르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녀들에게 뭐 해야 돼요? 가르쳐 주셔야 돼요. 뭘로 해? 너 나를 위해 희생해야 돼. 내가 너를 희생했잖아. 똑같이 얘기하죠. 아, 왜 이렇게 티내고 하냐고. 아이들이 그러잖아. 뭘 갔어야 돼, 결국? 말씀인 거예요. 말씀이 없기 때문에 죄악, 계속 죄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므낫세가 그 악을 행하고, 자, 근데 이 므낫세에게 하나님이요, 참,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하나님이게, 자, 역대하 같이 한번 볼까요? 삼십삼 장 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구 절 같이 봉독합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구 절 시작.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그러니까 지금 엄청난 죄악들을 범했어요. 자, 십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끌고 간지라. 아멘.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뭐 하세요? 므낫세를 치시죠. 그래서 므낫세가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끌려가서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왕이 끌려가는 거예요. 왕이 끌려가면 나라가 어떻게 돼야 돼요? 망해야 되는데 뭐 하지 않아요? 하나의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자, 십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하나님께서 다시 뭐 하세요? 그 자리를 회복시켜 주시죠. 은혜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 므낫세가 악을 행하였지만 그가 이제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거기서 그가 깨닫게 되죠. 아, 이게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구나.
우상을 숭배하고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린 그 모든 것들이 죄악이고 그것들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다시 돌이키고 그를 그가 죽고 난 이후에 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되는데 아몬의 나이가 이십이 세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본문 다시 한번 돌아오면 열왕기하 이십일 장 다시 한번 돌아오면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자, 뭐 한 거예요? 므낫세가 어, 이 므낫세가 앗수르에 끌려가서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이 아들 아몬이 뭐 한 거예요? 봤어요. 봤단 말이에요. 보고 났는데도 뭐 하지 않은 거예요? 아버지처럼 돌이키는 게 아니라 여전히 악을 행하고 있죠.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있죠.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그의 조상들이 섬겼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 결과가 므낫세는 오십오 년간 통치를 했지만 마지막에 그는 돌이키고 회개하고 돌이켜와서 마지막 죽음이 그냥 병이 들어 죽었다면 아몬은 어떻게 죽게 됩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셔야 돼요. 남유다에는 왕들이 신하에서 죽은 적이 없어요. 아몬이 유일해요. 그러나 우리가 북이스라엘 봤지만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왕들이 절반이 이 혁명에서 반역에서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남유다는 처음으로 아몬이 반역에 의해서 죽어요. 왜 죽었을 것 같아요? 바로 그, 그의 아버지도 우상을 숭배하였지만 자기가 우상을 숭배할 때 아버지와 우상을 숭배할 때는 다르죠. 왜? 아버지가 우상을 숭배하고 어디에 갔다 와요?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뭐 하게 됩니까? 돌이키죠. 회개하고. 그런 아버지를 보면서도 그 회개한 그 모습을 보고도 뭐 하지 않아요? 자신이 회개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행했던 그 과거 행했던 우상들을 그대로 행하게 되죠. 그로 인해서 그는 어떤 결과라고 해요? 아버지 므낫세는 포로로 갔다가 돌아오지만 아몬은 그 심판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반역에 의해서 무엇하게 돼요? 죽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자에게 하시는 것들이 달라요.
더 많은, 사실은 죄악을 저질렀으면 누가 더 많이 저지른 거예요? 므낫세예요? 아몬이에요? 므낫세가 훨씬 더 많이 지었죠. 왜? 므낫세는 오십오 년간 왕을 했고 아몬은 몇 년 동안 왕했다고요? 이 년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십오 년을 악행을 했던, 그럼 오십 년 동안 악행을 하다가 바벨 포로로 끌려갔다 왔던 므낫세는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데 아몬은 뭐 하지 않아요? 이 년밖에 안 했는데 뭐예요? 바로 심판을 해버리세요. 이 반역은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왜 그러면 므낫세 아몬이 다를까요? 므낫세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오랜 시간 하나님 참고 돌이키 원했지 않았지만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뭐, 뭐예요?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지만, 돌아와서 왕이 그대로 지키지만 아몬은 그 모습을 보고도 뭐하지 않아요? 회개치 않고 아버지와 동일한 악행을 범하는 걸 보면서 뭐하게 됩니까? 그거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돼요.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남유다를 사랑하셔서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그 신복들이 왕을 죽이고 나면 뭐예요? 자신이 왕이 되는데, 자, 그 신복들이 누구를 왕으로 삼게 됩니까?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의 아들 요시라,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시야를 대신해. 요시야가. 여러분, 이제 우리가 내일부터 요시야에 대해서 보게 될 텐데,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요시야는 남유다의 의로운 왕이에요. 그가 죽고 나면 이제 남유다가 이제 끝을 향해 가게 되거든요. 계속된 이 열왕기하 말씀을 보면서 한 나라가 흥망성쇠를 이루는 것들이 어디에서 있는지, 계속된 하나님이 이 열왕기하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들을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신지, 대단한 걸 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을 타파하고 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주의 영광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주여 우리 눈이 열려서 주님의 그 영광 보게 하시고 어둠의 십자가를 보게 하시고 주의 보혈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은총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신 영광의 새날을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신 영광의 새날을
온 맘 다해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신
영광의 새날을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